Ơ.
베트남어 알파벳 중 세 번째 자.
Âm.
1. 음력, 의. 2. 태음, 의. 3. 소리.
Âm ấm.
훈훈한.
Âm bản.
네거티브 필름.
Âm binh.
지옥의 사자.
Âm cung.
지옥, 저승, 황천.
Âm cực.
음극.
Âm đạo.
여성의 질, 성기, 음부.
Âm điệu.
악곡, 음조, 선율, 음고저, 의, 일치.
Âm đức.
음덕, 선행, 미덕, 덕행.
Âm hộ.
외음부.
Âm hồn.
죽은 자, 의, 영혼.
Âm hưởng.
반향, 음향.
Âm ỉ.
장작 등이 내다, 연기가 나다.
Âm khí.
어두운 공기, 음기.
Âm lịch.
음력, 태음력.
Âm mưu.
1. 은밀한 계획. 2. 계략. 3. 음모를 꾸미다. 점, 점을 몰래 계획하다.
Âm nhạc.
음악.
Âm phủ.
지옥, 황천.
Âm sắc.
음색, 음질.
Âm thanh.
소리, 음향, 감각, 음파.
Âm thầm.
어떤 일을, 남몰래, 비밀스러운, silent.
Âm ti.
황천, 지옥.
Âm u.
어두운, 날씨가 흐린.
Ấm.
1. 물 끓이는 주전자. 2. 따뜻한.
Ấm à ấm ớ.
말에 논리가 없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Ấm ách.
배가 부른, 배가 부풀어 오는.
Ấm áp.
1. 적당한 온도에. 2. 아늑한, 따뜻하게 느껴지는, 따뜻한, 훈훈한, 편안한. 3. 음성이 정감 있는, 인정이 많은.
Ấm cúng.
따뜻하고 기분이 좋은, 안락한.
Ấm đầu.
미열이 있는, 열이 조금 있는.
Ấm no.
기분이 아주 좋은, 안락한 마음.
Ấm ớ.
말이 분명하지 않은, 앞뒤가 맞지 않는.
Ấm ức.
불쾌하다, 마음에 들지 않다, 못마땅하다, 기분이 상하다.
Ẩm.
크고 길게 울리는 소리.
Ầm ầm.
소리가 으르렁거리는, 야단법석하는.
Ầm ì.
질질 끄는 소리, 웅성거리는 소리.
Ầm ĩ.
시끄러운, 귀 따가운, 소리가 크게 나는.
Ẩm.
습기 있는, 축축한, 마르지 않은.
Ẩm thấp.
습기가 많은.
Ẩm thực.
음식.
Ẩm ướt.
젖어있는, 축축한.
Ân.
은혜, 호의.
Ân cần.
1. 친절 2. 성심성의껏 대하는, 친절한, 정성어린, 애정어린.
Ân đức.
친절한 마음, 선의적으로 덕이 있는 마음. 은덕.
Ân giảm.
감형을 받다, 선고 판결, 의, 형량이 줄어들다.
Ân hận.
후회하다, 일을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하다.
Ân huệ.
큰 은혜, 총애, 특별하게 받은 대우.
Ân nghĩa.
남에게 감사하는 마음.
Ân nhân.
은인.
Ân oán.
증오, 악의, 원한.
Ân sủng.
1. 감사. 2. 친절. 3. 깊은 은혜의 사랑, 은총. 4. 특권, 특전, 특혜. 5. 보호.
Ân sư.
은사, 깊은 감동을 준 선생님.
Ân tình.
사랑과 애정, 은정.
Ân xá.
수인에게 특사 또는 감형하다.
Ấn.
누르다.
Ấn bản.
인쇄판, 출판물.
Ấn định.
을 정의하다, 범위를 확정하다.
Ấn hành.
출판하다.
Ấn loát.
인쇄하다.
Ấn phẩm.
인쇄물, 출판물.
Ấn quán.
인쇄소.
Ấn tượng.
인상, 감상.
Ẩn.
을 비밀로 하다, 숨기다.
Ẩn danh.
이름을 숨기다, 익명, 가명.
Ẩn dật.
은둔하다, 고립시키다, 을, 사회활동 등에서 몰아내다, 등지다.
Ẩn giấu.
의장하여 숨기다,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다.
Ẩn hiện.
숨었다가 슬그머니 나타나다, 잘 보이게 되다.
Ẩn khuất.
숨기다.
Ẩn náu.
물결표에 숨다, 잠복하다.
Ẩn nấp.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덮다, 몸을 숨기다.
Ẩn nhẫn.
참, 고, 견디다.
Ẩn số.
1. 수학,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수. 2. 잘 알려져 있지 않는 것.
Ẩn ý.
숨겨져 있는 마음, 의도가 숨겨져 있는, 숨겨진 의중.
Ấp.
보듬다, 껴안다, 작은 마을, 촌락, 부락, 황제로부터 제후나 공작에게 주어지는 땅. 새가 알을 품다. 어머니가 아기를 품에 안다.
Ấp à ấp úng.
말에 논리가 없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Ấp ủ.
간호하다, 마음속에 간직하다, 소중히 간직하다, 간직하다.
Ấp úng.
말에 논리가 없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중얼거리다, 횡설수설.
Ấp yêu.
사랑하다.
Ập.
갑자기 덤벼들다, 돌진하다.
Âu hóa.
서구화, 유럽화, 유럽, 서구, 화하다.
Âu lo.
걱정하는.
Âu Mỹ.
유럽과 미국.
Âu phục.
서양식의 옷.
Âu sầu.
비탄에 잠긴, 비통한.
Âu Tây.
서유럽, 서양.
Âu yếm.
껴안다, 사랑스럽게 어루만지다, 귀여워하다, 사모하다, 숭배하다, 열애하다.
Ấu đả.
치고받으며 싸우다.
Ấu thơ.
아주 어린, 신생아.
Ấu trĩ.
어린애 같은, 유치한, 유년기에, 경험이 없는.
Ấu trùng.
유충, 애벌레.
Ẩu ơ.
자장가.
Ẩu.
원칙이 없는 행위 또는 행동. 부주의한, 경망스러운, 부정확한, 경솔한, 조심성 없는.
Ấy.
1, 2, 이것, 2, 저, 저것, 3, 그분, 4. 어떤 것을 강력히 저지할 때.